안녕하세요. 안나엄마입니다. 오늘은 단백질이 듬뿍 들어있는 닭가슴살로 닭가슴살 불고기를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닭 부위에서 닭가슴살이 가장 맛이 없지만 오늘 제 영상을 보고 따라 하시면은 아이에서부터 어른까지 모두들 다 좋아하실 겁니다. 재료 소개하겠습니다. 닭가슴살 200g, 오늘 치즈를 사용해서 한번 만들어 볼까 합니다. 치즈 150g, 마늘 1스푼, 쪽파 조금 썰었습니다. 그리고 간장 1스푼, 고추장 2스푼, 고춧가루 2스푼, 생강마늘 조청 1스푼 넣었습니다. 생강마늘 조청은 제가 지난번 영상에 올렸는데 만약에 생강마늘 조청이 없는 분은 그냥 생강 조금 마늘 조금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참기름 1스푼입니다. 재료를 한꺼번에 넣어서 양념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참기름 1스푼, 고추장 2스푼, 고춧가루 2스푼. 고추장, 고춧가루는 여러분들의 취향에 따라서 넣으면 되겠습니다. 아이들이 있는 집에는 고춧가루나 고추장이 너무 많이 들어가면 맵겠지요. 그러니까 그렇게 하시면 되겠어요. 생강마늘 조청이고 간장이에요. 이렇게 간이 잘 배이도록 골고루 이렇게 잘 주물러 줍니다. 자, 호일에 덮어서 그렇게 구워 보겠습니다. 이 호일은 친환경 호일이기 때문에 전혀 건강에는 지장이 없습니다. 치즈를 올리겠습니다. 그냥 두면은 고기가 잘 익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뚜껑을 덮고 하겠습니다. 자, 이제 닭가슴살이 한 80% 정도 익었습니다. 그럴 때에 이 쪽파를 위에 또 얹겠습니다. 자, 5분 정도 구우니까 닭가슴살 불고기가 완성되었습니다. 접시에 한번 담아 볼게요.
와, 너무 맛있게 너무 잘 되었습니다. 이렇게 치즈가 쭉쭉 늘어지면서 정말 맛있겠죠? 치즈가 들어가서 아주 아이들도 좋아할 겁니다. 종이 호일에서 예쁜 접시로 옮겨 담았습니다. 마지막으로 이렇게 통깨를 솔솔 뿌리면 더 맛이 있겠죠. 여러분들도 이 영양가 높은 단백질 폭탄인 닭가슴살 요리 많이 해드시고 건강하시기 바랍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합니다. 감사합니다.